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리눅스 시스템 프로그래밍의 가장 기초가 되는 파일을 다루는 방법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은 파일 내용을 다루기 위해 가장 처음으로 시도해야 하는 파일 열기와 마지막으로 해야 하는 파일 닫기에 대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일 다루는 방법이고요. 네, 파일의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는 먼저 파일을 열어야 합니다. 윈도우즈에서도 어떤 내용이 저장되어 있는 파일을 열기 위해서는 어, 탐색기 같은 탐색기를 열고 어, 열고 싶은 내용을 확인하고 싶은 파일을 선택한 후에 더블 클릭을 하면 메모장 같은 어플리케이션에서 파일 내용을 보여주게 되어 있습니다. 리눅스에서도 어, 어떤 파일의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는, 여기서 다룬다는 것은 읽거나 쓰거나 하는 내, 것이죠. 그래서 파일의 내용을 다루기 위해서는 파일을 열어야 하는데, 화면에서 보이는 fopen 명령어를 통해서 파일을 열 수 있습니다. fopen 에이피아이는 두 개의 파라미터를 입력을 받는데요. 첫 번째 파라미터는 파일의 위치가 저장되어 있는 pathname을, 파일 경로를 입력을 받습니다. 파일 경로는 현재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을 여는 경우에는 파일 이름만 입력해주면 되고요. 다른 디렉토리에 있는 파일을 열기 위해서는 파일의 경로, 그러니까 절대 경로든 상대 경로든 파일의 경로까지 포함해서 어, 경로, 파일 경로를 입력을 해줘야 합니다. 두 번째 파라미터는 모드인데요. 여기서 이야기하는 모드는 파일을 어떤 방식으로 열 것이냐에 대한 어, 결정입니다. 이 파일 열기 모드에 대해서는 뒤 장표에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open 에이피아이를 호출하고 나면 성공을 했을 때에는 해당 파일에 대해서 열린 파일 포인터, 어, 보통 stream이라고 부르는 열린 파일 포인터를 어, 리턴을 받게 되어, 되어 있고요. 실패를 했을 때는 네, null 포인터를 입력을 받, 어, null 포인터가 반환이 됩니다. 네, 다음 장에서는 파일 열기 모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조금 복잡해 보이는 표를 보고 계신데요. 일단 이 fopen 명령어를 통해서 사용할 수 있는 모드 여섯 가지에 대해 어, 표로 정리를 한 것이고요. 여기에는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먼저 알아보고 어, 각각의 모드에 대해서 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드별로 읽기 권한과 쓰기 권한을 따로 허용을 어, 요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읽기만 어, 읽기만을 위해서 파일을 여는, 여는 경우도 있고 쓰기만을 위해서 파일을 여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또한 읽기와 쓰기 모두 필요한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 읽기 어떤 operation이 필요하느냐에 따라서 어, 모드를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파일 포지션 부분을 정리를 했습니다. 파일 포지션은 쉽게 생각해서 파일을 열 때 어, 우리가 편집을 할 커서를 어, 노트, 어, 커서를 어느 위치에 놓고 시작을 할 것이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뭐 파일 시작 부분에 커서를 놓을 수도 있고요. 파일의 끝 부분에 커서를 놓을 수도 있습니다. 또 다음 column은 파일이 존재할 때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에 대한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파일이 존재하면 성공하는 경우도 있고요. 성공을 하는 경우도 있고 음, W의 경우에는 기존 파일을 제거한 후 다시 생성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반대로 어, 경로 pathname에다 넣어준 파라미터인 그 경로에 파일이 없을 때 이 fopen 에이피아이가 어떻게 동작을 할 것이냐에 대한 것도 이 모드별로 다르게 동작을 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R 모드, 읽기 모드의 경우에는 파일이 없으면 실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어, W와 A 모드의 경우에는 파일이 없을 때 그 파일을 새로 만들게 되어 있습니다. 자, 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각각의 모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R 모드는 이제 read의 약자겠죠. read의 약자이고요. 그 다음에 W는 write, 쓰기의 쓰기 모드를 나타내는 것이고요. A는 append의 약자입니다. 그래서 덧붙이기 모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먼저 R 모드, 이 플러스가 안 붙은, 붙지 않은 R 모드의 경우에는 읽기 모드에 대해서만 요청을 하는 거고 쓰기는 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쓰기에 대해서는 할 필요가 없는 경우에 이 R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R 모드로 어, 파일을 여시게 되면 파일 포지션은 파일의 시작이고요. 파일이 존재할 때는 성공을 하지만 파일이 존재하지 않을 때는 fopen 에이피아이가 실패합니다. null pointer가 return이 되겠죠.
R 플러스는 R 모드에 비해서 쓰기 권한도 같이 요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파일 포지션, 파일 존재할 때, 파일이 없었을 때 성공 실패 여부는 R 모드와 동일하고요. 그 다음에 W 모드는 말 그대로 쓰기 권한을 요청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읽기 권한에 대해서는 요청하지 않습니다. 파일 포지션은 파일 시작이고요. 어, 좀 더 특수한 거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파일이 존재할 때는 기존에 있는 파일을 제거한 이후에 다시 생성을 하는 것이고요. 파일이 없을 때는 새로 파일을 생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W 플러스의 경우에는 W와는 다르게 읽기 모드에 대해서도 어, 사용을 하고 싶다는 의미로 요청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동일하고요. Append 모드는 어, 약간 특수합니다. 일단 append, 뭔가 뒤에 덧붙이겠다라는 것은 쓰고 싶다는 얘기죠. 뭔가 내가 쓰고 쓸 내용이 있을 때 append 모드로 열 텐데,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읽기 모드를 지원하지 않지만 A 플러스의 경우에는 읽기 모드도 네, 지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먼저 A 모드를 보시면 파일 포지션을 끝에다 둡니다. 다른 것하고는 좀 다르죠. 내가 뒷부분에 어떤 내용을 덧붙이고 싶을 때 A 모드로 오픈을 하기 때문에 어, 사용하기 쉽게 사용자 편의상 파일의 끝에다가 파일 포지션을 파일의 끝에다 두고 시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일이 존재해도 성공이고요. 파일이 없어도 생성을 하면서 성공을 합니다. 네. A 플러스의 경우에는 음, 말씀드렸다시피 읽기 모드도 지원을 하고요. 근데 이제 append의 경우에 뒷부분에 덧붙여서 쓰고 싶다라는 내용인데 읽기도 요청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파일 포지션의 경우에 읽기와 쓰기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쓰기의 경우에는 그냥 A 모드, A 모드하고 동일하게 파일의 끝에 파일 포지션을 두고 시작을 합니다만, 읽기의 경우에는 아마 끝에서부터 읽을 수는 없잖아요. 파일의 끝이기 때문에. 그래서 읽기의 경우에는 파일의 시작에서 파일 포지션을 놓고 시작을 합니다. 파일이 존재할 때와 파일이 없을 때의 동작은 A 모드와 동일하고요. 이렇게 fopen 에이피아이를 이용할 때 두 번째 파라미터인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파일 열기 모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은 열려있는 파일을 대해서 열려있는 파일에 대해서 우리가 처리하고 싶은 어, 내용들, 어, 파일의 내용을 처리한 이후에 모든 것이 끝나고 나면 파일을 안전하게 닫아주어야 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fclose 에이피아이가 파일을 닫는 에이피아이입니다. 첫 번째 파라미터가 아까 fopen에서 받아온 네, 파일 포인터 stream이죠. 열린 파일 포인터를 첫 번째 파라미터로 받아오게 되어 있고요. 성공을 했을 때 반환값이 영, 실패할 때는 end of file을 어, 리턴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파일을 열고 닫는 에이피아이에 대해서 어, 공부를 해봤고요. 이제 실습을 하면서 파일을 열고 닫고, 아, 그냥 열고 닫기만 하면 좀 음, 심심하니까 파일을 열고 간단히 내용을 어, 쓰기도 하고 읽기도 하고 네, 여러 가지 모드에 대해서 어, 실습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